밈코인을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떴다 밈코인 인사드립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퇴직연금을 암호화폐 투자에 허용한다는 서명을 하게 되면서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는 당연히 밈코인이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들의 페페도 이제 50배, 100배 이상 상승 충분히 가능한 호재들이 많이 있죠. 자, 페페코인 준비한 정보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그럼 오늘 방송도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 누군가는 여전히 부자는 타고난 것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에게 돈 버는 법을 가르쳐 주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시장을 보면서 배우고 실전에서 부딪히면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수억대 자산을 증식시킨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돈을 많이 벌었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요. 진짜 돈을 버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지금부터 딱 3분만 집중하셔서 인생을 바꿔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수십 년간 투자를 해본 저로서는 이 투자가 겉으로는 장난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 속에 진짜 돈의 흐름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숨겨진 흐름을 보지 못한 사람은 평생 인생이 같을 것이고 흐름을 보기 시작한 사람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저희가 들여다볼 이 코인인 페페코인이 그 속에 진짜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주인공입니다. 자, 페페코인은 말 그대로 인터넷 밈의 상징인 개구리 캐릭터 페페 더 프로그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밈코인입니다. 2023년 이더리움 기반으로 출시한 이후에 불과 3주 만에 시총 1조를 돌파하면서 가상자산 시장의 돌풍의 주인공이 되었었죠. 자, 흔히들 밈코인은 아무 기능도 없는 장난감이라고 치부하지만 페페코인은 신뢰 통화를 실험하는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다른 밈코인들과는 좀 특별한 면이 있습니다. 자, 특히 작년에는 밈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움직임도 보였었는데요. 자, 커뮤니티 기반 NFT 발행, 디스코드 커뮤니티 확장, 자체 지갑 개발 등 일종의 커뮤니티 자율 네트워크 실험이 이 페페코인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현재 페페코인의 기술적 분석도 나쁘지 않습니다. RSI 지표는 45 수준으로 중립 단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 일봉상 캔들도 볼린저 밴드 하단선 부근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요 며칠 잘 지지해 주었고요. 밴드 하단선을 지지선으로 삼아서 다시 한번 상단선을 뚫으려는 시도가 보입니다. 자, MACD는 어떤가요? MACD 상으로도 매도세가 약화되고 있는 모습이 뚜렷이 관찰되기 때문에 페페코인 계속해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작년 불장에 큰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올해 하반기에는 밈코인에 집중해서 큰 수익금 챙겨야 합니다. 자, 페페코인은 작년 어느 투자자가 밈코인 페페에 약 4만원을 투자해 무려 700억 수익을 냈던 전설의 밈코인인데요. 자, 남들은 유용성이 없다고 밈코인을 강하게 비난했지만 결국 밈코인은 작년 수익률 측면에서 가장 실적이 좋은 암호화폐 중 하나로 등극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도 결코 늦지 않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페페코인 향후 공식 발표나 재단 측의 추가 정보를 주시하여서 이 고래 세력의 움직임과 시장 동향을 잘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남들이 잘 모르는 제2의 페페가 될 이 히든코인 지금 공개해드려볼까 합니다. 이 코인은 하반기에 반드시 주목하시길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이 일론 머스크와 이더리움 색이 모두 묻어있고 AI 섹터까지 소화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 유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지금 당장이라도 300배 이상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오르내리는 코인인데요. 국내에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전문 트레이더들 중에서도 아는 사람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25년도는 AI 섹터가 엄청난 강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이 AI 종목이 향후 로또를 터뜨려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서 한동안 오픈하지는 않았었는데요. 올해 이 다크호스로 급부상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오픈 드려볼까 합니다. 도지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언급 한번 해준다면 단번에 100배 이상 충분히 가능하고요. 심지어 챗 GPT까지도 올해 최소 80배 이상 상승 가능성을 점치고 있고요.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 블랙록조차 관심을 가지고 있기에 최근 흐름으로 본다면 이 코인 가격 무조건 터진다고 확신합니다. 게다가 일론 머스크 또한 최근에 비트코인을 대량 매입하면서 앞으로 창당할 미국 땅의 공식 화폐로 비트코인을 지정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일론 머스크의 영향 하에 있는 이 히든 코인도 무조건 터질 거 확실하고요. 투자 금액이 적으셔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돈 10,000원으로 투자해 100배만 상승해도 벌써 100만 원을 공짜로 버실 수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영상에서 공개하면 타 유튜버들이 무료로 퍼나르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직접 공개하기는 어렵고요. 아래 010-9627-3205번으로 문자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땡땡 코인입니다 라고 답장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당장 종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번호 입력하고 문자 작성하기도 귀찮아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요. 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모바일 링크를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일일이 문자 칠 필요 없이 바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꼭 문자 보내셔서 매일매일 양질의 정보를 쉽게 받아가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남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히든코인은 여러분들이 저가에 접하기 매우 힘든 게 현실입니다. 고민하시지 말고 100% 무료니까요. 지금 당장 공유 받으셔서 매수를 하실지 고민해봐도 늦지 않습니다. 이 코인 투자하시는데 100만원, 1000만원 필요한 것도 아니고 단돈 10,000원, 50,000원으로 충분히 큰돈 벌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이번 코인 상승장에서는 꼭 큰 수익 놓치시기 말기를 바랍니다. 자, 2025년 이 AI 관련 히든 코인으로 큰 수익 올리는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떴다 밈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